오징어 손질하는 방법. 일단 오징어 등뼈를 싹 빼내주고, 등 쪽에 보면 노란색 내장 있는 데가 보이는데 여기를 잡고 잘 잡아당기면 내장까지 통째로 나와. 이렇게.
오.
그리고 이게 내장인데 이게 터지면은 곤란하다. 이래서 놓고, 보통은 내장 있는 데를 잘라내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내장들이 빠져나오죠. 이렇게 해서 보관을 하면은 겨울에 먹기 좋습니다. 자, 한 마리 더 해볼게요. 어떻게?
등뼈 빼고.
등뼈를 빼주고요. 저 등뼈가 앵무새 먹이로도 사용이 되는데 이빨 갈고 이런 데로. 그리고 이쪽 노란색 내장 보이는 데 쪽으로.
근데 오징어도 등뼈가 있었어요?
이 오징어는 갑오징어야.
아.
그래서 갑 두꺼운 게 있어, 뼈가. 그래서 저거를 꼭 빼줘야 돼요.
원래
응. 여기도 뭐가 있네. 이거 봐보지. 이번에 새우다.
<laughs>
새우 나왔다. 지호야, 새우, 새우. 그지?
오징어 몸속에서 새우가.
오징어 몸속에 새우 지금 멸치가 나오고요. 지금 또 새우 나온 거예요.
<laughs>
징그러워.
지금.
먹물이 많지? 이건 잘 안 지워지니까 몸에 안 묻게 조심.
네. 오. 근데 왜 아빠는 손에 잔뜩 묻었어?
아빠는 손을 포기했어.
어쩔 수 없잖아.
아빠가 이거 손질하니까 아빠가 손을 포기했어.
또 등뼈 빼고.
마지막.
등뼈를 뺄 거예요.
찍어두면
등뼈를 먹으면 이빨이 부러집니다.
어휴, 나왔다. 부러졌구나. 그래서 잘 안 나왔구나.
등뼈가 부러졌다.
됐다 이제.
얼마나. 근데 부셔졌네?
왜 부셔졌어요?
잠깐만 지금.
얼마나 강한 충격을,
오다가 어디 부딪혔나봐. 등뼈가.
얼마나 강한 충격을 받았을까?
아팠겠다, 그치?
네. 그래서 많이 움직였나.
오이. 오.
지호 이제 끊어줘, 동영상.